안녕하십니까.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의 이상연이라고 합니다. 아까 앞서 저희 의장님께서 설명해 주셨듯이 국내에 관련된 스마트 수산양식 표준은 TTA에서 좀 진행이 되고 있고, 그리고 해외 같은 경우에는 ITUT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 두 군데에서 제가 그 표준화 에디터, 그 표준 문서의 에디터로서 좀 참여를 하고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소개해드리는 방향으로 발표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원래 제가 맨 처음에 이렇게 발표를 요청받았을 때는 디지털 트윈 기반의 스마트 수산 양식의 국내외 표준 동향에 대해서 저의 이렇게 요청이 왔었는데, 사실 디지털 트윈 기반이라고 이렇게 국한하기에는 아직까지 표준화가 좀 미흡한 수준에 있습니다. 그래서 좀 그렇게 국한되기보다는 이런 전자통신 쪽 분야 관점에서 스마트 수산 양식의 표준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좀 간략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지금 목차는 이렇게 제가 잡았는데, 여기에서 목차에서 마지막에 있는 지금 스마트 수산 양식 표준 동향에 대해서 좀 더 초점 맞춰서 발표하겠습니다. 우선 앞서 말씀 주셨다시피 수산 관련된 표준은 ISO의 TC 234 Fishery and Aquaculture에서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ISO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스마트 양식이라든지 기자재 아니면 뭐 데이터 아니면 sensing 뭐 이런 부분에 대한기보다는 어업이나 아니면 뭐 양식업 분야에서 장비 및 장비 작동에 대한 기술 사양 아니면 양식장의 특징, 뭐 물리적이나 화학적 아니면 생물학적 조건을 유지하는 방법, 아니면 환경 모니터링 방법, 아니면 데이터의 보고나 아니면 어떤 제품이 생산됐을 때 이런 수산식품들의 추적 가능성, 아니면 폐기물 처리 이런 부분에 대해서만 표준이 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ISO TC 234에서는 총 12건의 지금 표준이 나와 있고 현재 2건의 표준 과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면 ISO TC 234는 수산양식 전반에 걸쳐서 지속적인 발전을 도모하기 위한 목적으로 수산양식업에 걸쳐 앞서 말씀드린 목적들을 달성하기 위해서 연구 스코프로서 표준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찾아봤었을 때 1990년대 이쯤부터 지금 표준이 화가 되고 있었고, 그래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어류나 갑각류, 연체류 제품들의 유통 추적성에 대한 표준이 제일 많았고요. 그리고 양식장과 어선에서의 폐기물 처리라든지 아니면 폐기물 저감하기 위한 방법, 해상 양식장의 그물 설계나 뭐 운영에 관한 방법, 그리고 해상 양식장의 그 바다 이 Sea lice에 대한 감시 방법, 그리고 최근에는 수산물에 대한 탄소 발자국에 대한 표준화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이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ICT 기술이라든지 IoT, AI, 센서 네트워크 등의 기술을 이용하는 스마트 수산 양식과 관련된 국제 혹은 지역적 표준은 제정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예시로서 좀 말씀드리면 이 다음 같은 표준은 그물망 해상 양식장의 어떤 체계적인 분석 혹은 설계, 평가를 위해 따라야 하는 일반적인 방법들에 대해서 제시한 표준입니다. 예를 들어서 표준에 제시된 방법론을 통해서 양식장의 부유구조물, 그물이나 계류 장비가 주어진 환경에서 적합한지 어떻게 운영해야 되는지의 여부를 결정하는 방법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양식장의 올바른 유지 관리나 운영 절차를 제시한 핸드북 개발 지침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다음 같은 표준을 따르면 작업자의 안전도, 양식장 시스템의 운영 수준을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목적들을 가지고 지금 표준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수산 관련 표준 하면은 이제 저희 가장 수산 강국이라고 하는 노르웨이의 표준을 또 좀 제가 조사를 해봤습니다. 총 노르웨이의 표준은 30개 분야에 대해서 노르웨이 국가 표준을 제시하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여러 가지 분야 중에서 agriculture, 농업 분야에서 그 중에서도 또 이제 피싱, 수렵이나 아니면은 양식에 대한 표준을 제시하고 있었습니다. 다음같이 살펴보시면 총 21건 이제 노르웨이의 이제 국가 표준을 기반으로 이제 ISO 표준이나 아니면 IEC 표준, 아니면 ASTM 표준까지 이제 포함된 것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그런 것들을 제외하고 이제 총 21건의 표준을 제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표준들은 이제 어구의 설치라든지 아니면 어구망의 크기 결정 방법, 아니면 어구의 그 그물의 매듭이 언제 이제 끊어지는지에 대한 어떤 그 힘을 결정하는 방법, 아니면은 연어의 품질, 아니면 연어의 지방도가 얼마만큼 되는지의 측정법, 연어 필렛의 작업 방법, 수질 측정법, 아니면 어류의 샘플링 표준 가이드 등에 대한 이제 표준들이 제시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한 가지 예시로서 말씀드리면 다음 그림과 같이 레이저가 안 되네요. 그 그물에서 물고기가 빠져나는 경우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일단 list up을 하고 각 그 방법, 그 빠져나가는 경우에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해류에 따라서 양식장의 부피가, 이 가두리 양식장의 부피가 어떻게 변하는지, 그래서 어떻게 운영해야 되는지 이런 설치 방법들, 이런 것들을 제시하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수산 관련 인증에 대해서 좀 찾아봤었습니다. 그래서 다음은 AAC라는 수산 인증인데요. 이 인증은 양식 수산물을 대상으로 이제 인증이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계 양식 책임 관리에서 어떤 지속 가능한 양식 산업 그리고 어떤 친환경 수산물을 인증하기 위해서 이런 인증을 2010년도부터 발급하고 있고요. 이 인증을 받기가 엄청나게 까다롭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완도산 전복이 처음으로 인증받아서 이 인증이 있으면 수출이나 국제시장에서도 유리하다고 합니다. 근데 이러한 인증이 어떤 수산물의 품질만 보장하는 게 아니라 양식을 하면서 발생되는 어떤 사료 관리 아니면은 작업자의 인권 관리 아니면 환경에 대한 부하 정도 이런 것까지도 이제 인증의 평가 항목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다음은 MSC라는 인증인데요. 이 MSC라는 인증은 기본적으로 자연산 수산물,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잡아들이는 수산물에 대해서 이제 발급되는 인증입니다. 그래서 지속 가능한 수산물의 보호와 권리를 위해서 이제 해양보존협회에서 인증하는 제도고요. 국내에는 약 40개 기업이 도입하여 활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인증과 같은 경우에도 앞선 인증과 동일하게 수산물의 친환경 수산물 인증이 따로 있고, 그리고 에코라벨이라고 해서 이게 저희가 어업을 많이 남획하면은 이제 어족자원이 보존이 안 되니까 이 어족자원을 보호할 수 있게끔 하는 어떤 인증이 들어간다든지 이런 지속 가능성까지 평가 항목으로 들어가 있는 인증 제도입니다. 다음으로는 스마트 수산 양식의 표준 동향을 알아보기에 앞서서 앞서 의장님께서 설명해 주신 대로 스마트팜에 대한 좀 국제 표준 동향을 좀 알아봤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스마트팜, 스마트 온실 아니면 스마트 축사보다 지금 스마트 양식장이 좀 스마트화도 더 늦고 지금 표준화도 더 늦게 진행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스마트팜에 대한 표준 동향은 지금 ITUT의 study group 11과 ITUT study group 20에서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SG11과 SG20에서는 대부분 ICT 장비, 스마트 시티 아니면 스마트 제주 분야에 대한 표준화가 중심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었고요. 현재는 SG11의 Q7과 SG20의 Q2에서 스마트팜에 대한 표준화가 활발히 수행되고 있었습니다. SG11 같은 경우에는 네트워크 접속이나 엣지 컴퓨팅을 위한 signaling 요구사항이나 프로토콜을 다루는 그룹이고요. SG20 같은 경우에는 IoT 기반의 도메인 간 융합을 도메인 간 융합을 위한 요구사항, 기능, 구조들을 다루는 그룹입니다. 그래서 그 스마트팜이라고 할지라도 어떤 엣지 컴퓨팅을 활용한 표준을 만든다 하면은 SG11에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IoT나 아니면은 디지털 트윈, 빅데이터 같은 기술들을 활용한 스마트팜에 관련된 표준은 SG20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스마트 팜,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스마트 노지농업, 그리고 스마트 축사까지 다 포함해서 스마트 농업에 대한 IoT, ICT, AI 기술 적용에 따른 요구사항이나 아니면 use case, 데이터 처리라든지 framework 등에 대한 지금 표준화가 활발히 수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9건의 표준이 제정되어서 지금 제정되었고요. 2022년부터 제정된 문서가 나왔고, 그리고 총 지금 3건의 표준화 과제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하나를 좀 예시로서 살펴보면 IoT를 이용한 스마트 축산을 위해서 어떤 것들이 요구사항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framework에 대한 표준을 제정한 문서입니다. 다음 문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브라질, 세네갈, 아니면 저희 우리나라의 ETRI 이런 다양한 나라가 참여를 해서 지금 제정한 표준이고요. 간략하게만 보여드리면 그 IoT 장비를 통해서 스마트 축산을 구현하고자 할 때 어떤 데이터들을 수집해야 되는지, 예를 들어서 그 동물의 건강이다 하면은 거기에 포함되는 사료 섭취량, 아니면 무게, 아니면 음수량, 아니면 행동 데이터, 이런 것들까지 다 세분화돼서 지금 데이터들을 지금 list up이 되어 있고, 이런 스마트 축산 농가가 어떻게 지금 구현이 될지에 대한 reference model까지 제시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현재 그 스마트 수산 양식에 대한 국내 표준화 기구고요. 이건 앞서 말씀 주신 이장님과 아마 뒤에 발표자분께서도 자세히 말씀드릴 것 같아서 조금 생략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은 지금 스마트 수산 양식 표준 동향입니다. 현재 지금 ITU-T에서 진행되고 있는 표준화는 총 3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2023년에 처음으로 과제 제안이 돼서 지금 빅데이터 관점에서 데이터 분석, 디지털 트윈을 활용해서 스마트 양식 서비스의 데이터 관리에 대해서 처음 논의하고자 지금 기고서를 제출했었고, 또한 그 IoT 기반의 스마트 양식의 use case가 어떻게 되는지 그거 문서를 정리하는 거를 2023년에 처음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총 3개의 문서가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처음은 이제 스마트 IoT 기반의 스마트 양식의 use case 문서입니다. 지금 2023년 2월에 신규 과제가 제안되어 채택되고 지금 표준화가 진행 중에 있고요. 아마 내년도 상반기에 표준이 제정되는 것을 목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문서는 지금까지 현재 총 7개의 기고문이 제출되어서 반영되었고요. 스마트 수산 양식의 use case를 총 7가지로 구분하여 제시하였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모니터링 및 자동화, 수질 관리, 성장 관리, 자동 급이 관리, 에너지 관리 등으로 총 7개가 나눠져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이러한 use case들의 각각 표준화 문서들에 대해서 어떤 형식이나 제공될 틀 없이 정형화된 틀 없이 제공되었을 경우에 조금 혼돈이 올 수 있어서 ITT에서 이러한 use case 분석이나 정보 제공을 위해서 통일된 문서 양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 use case 문서도 이 양식에 따라서 작성되었고요. 그래서 각 파트별로 배경, 목적, 설명, 시나리오, 이미지, 아니면 이해관계자, 시장성이나 아니면 어떤 특정한 국가의 특징 등에 대해서도 다 서술되어 있습니다. 네, 한 가지 예시로만 에너지 관리 측면, 에너지 관리 파트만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파트는 그 use case의 총 7개 챕터 중에 AI 기술을 기반한 스마트 수산 양식장의 에너지 관리 파트입니다. AI 기반의 에너지 관리에 대한 use case의 목적 그리고 배경, 필요성, 국가별 생태계 특징, 이런 오른쪽 아래에 나타내는 이제 process flow 모식도 이런 것까지 지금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use case들이 어떤 식으로 흐름이 흘러가는지 데이터 수집에서부터 AI를 이용한 분석과 시뮬레이션, 그리고 장치 제어, 그리고 모니터링과 관리까지 이런 전체 큰 시나리오 흐름에 맞춰서 use case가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이미지를 보시면 센서에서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그 데이터가 저희 그 데이터 서버에 저장되고, 그리고 에너지 분석을 위해서는 그 지역, 그 양식장이 어느 지역에 있는지, 아니면은 그때의 기상 데이터, 아니면은 일사량이 얼마나 됐는지 이런 부분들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public 데이터로서 어떤 기상 정보 아니면 GPS 정보까지 받아와서 이 내부의 에너지 관리가 어떻게 되는지, 에너지 사용이라든지 아니면 이를 통해서 양식장이나 아니면 수온 관리에 어떻게 되는지 예측까지 할 수 있는 AI 모델을 이용하고 이를 이용해서 양식장 농어가 주인이 이거를 자동으로 제어한다든지 아니면 수동으로 제어할 수 있게끔 이런 전체 흐름에 맞춰서 use case 시나리오가 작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스마트 모니터링 및 자동화, 그리고 수질 관리, 그리고 어류 양성 관리, 자동 급이에 대한 전체 process flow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2024년 6월에 올해 최근에 표준 승인이 완료된 문서로서 디지털 트윈 기반의 양식장에서 엣지 컴퓨팅을 이용할 때 데이터 관리 interfacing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제시한 표준입니다. 그래서 이 해당 과제 표준화를 위해서 총 5개의 기고문이 반영되어서 지금 표준화가 완료가 되었고요. 저희 그 ETRI랑 그리고 한국교원대에서 중심적으로 이 문서를 editing하였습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지능형 엣지 컴퓨팅 기반의 디지털 트윈 스마트 양식장 서비스를 위한 데이터 관리 인터페이스를 정의한 거고요. 데이터 관리 인터페이스에는 이제 데이터 리소스와 데이터 처리를 위한 인터페이스로 나눠서 이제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데이터 리소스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의 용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환경이나 아니면은 어류의 성장을 판단하는 데 필요한 데이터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결정하는 데 사용되고요. 데이터 처리를 위한 인터페이스는 데이터 생성, 검색, 그리고 업데이트나 삭제를 포함한 웹 기반 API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왼쪽 아래 그림을 보시면 어떤 실제 양식장이 있다고 하면 이를 동일하게 가상의 양식장을 구성하고 이 사이에서 엣지 컴퓨팅이 데이터를 수집하고 그리고 엣지 컴퓨팅에서 이제 데이터를 분석해서 이를 어떻게 활용되는지 이런 interfacing에 관한 문서입니다. 그래서 이 일반 스마트 수산 양식장이 아니라 디지털 트윈이라는 이제 특징을 포함하고 이제 데이터 리소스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양식장에서 사용되는 데이터들인 수온, 그리고 DO, pH, ORP에 대한 데이터 타입을 다음과 같이 정의하고 있고요. 그리고 디지털 트윈이라는 특수성까지 반영해서 엣지 컴퓨팅 기반의 어떤 누락된 데이터, 측정하기 어려운 영역의 예측 데이터, 아니면은 실시간 측정이 어려운 정보에 대한 가상 센서 데이터를 생성하는 것에 대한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데이터들이 어떻게 이제 생성되는지 아니면 어떻게 검색할 수 있는지 업데이트나 삭제에 대한 데이터 처리를 위한 API를 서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앞선 문서와 이제 유사한 이제 표준인데 이 문서도 2024년 6월에 승인 완료되었고요. 이 문서 같은 경우에는 앞선 문서는 디지털 트윈 기반의 스마트 수산 양식에 대한 데이터 처리 인터페이스였다면 이 문서는 유수식 양식장을 특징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서도 동일하게 총 6개의 기고문이 제출 반영되어서 해당 과제가 표준으로 승인 완료되었습니다. 그래서 왼쪽에서 보이시는 그림과 같이 해수를 끌어오고 그리고 이거를 버리고 그리고 이 데이터를 관리하고 그리고 양식장을 운영하고 하는 데에 대한 데이터 관리 인터페이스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수식 양식장의 특징을 반영해서 앞선 문서와 달리 이제 염도 아니면 탁도, 이 들어오는 물의 플로우 레이트 아니면 이산화탄소 등을 이제 포함하여 이제 데이터를 제시하고 있고요. 그래서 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유사하게 이렇게 정의된 데이터들이 어떻게 생성할 수 있는지 생성, 검색, 업데이트, 삭제에 대한 데이터 처리를 위한 API까지 정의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지금 현재 저 ITU-T에서 진행되고 있는 국제 표준을 소개해 드렸고요. 이제 마무리로서 융합 ICT에서 표준은 어떤 R&D 연구 개발이 실제로 현장에 적용되고 산업화되는 이제 징검다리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다른 농업이나 축산보다 이제 수산이 스마트화가 늦고 표준이 늦은 이유 중 하나가 품종이 많고 그리고 환경에 민감해서인 것 같습니다. 수온이 조금 바뀌면은 어류가 폐사했을 때 이 작물이나 가축보다 리스크가 엄청나게 큰 거죠. 대신에 이러한 문제들을 ICT 기술을 적용했을 때 해결할 수 있다면 훨씬 파급력이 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스마트 양식에 대한 표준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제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인 이제 현장에서의 요구사항을 들을 수 있도록 산학연의 적극적인 참여 유도나 아니면 컨소시엄 구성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이런 표준이나 아니면 스마트 양식 기술이 개발됐을 때 사용자인 양식장의 사업자가 무조건 참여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앞서 말씀드린 환경관리 아니면은 양성관리, 양성 예측 모델 아니면은 유통관리, 콜드 체인 물류 아니면은 앞서 양식장의 한국형 표준 모델 등에 대한 표준들이 이제 정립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국제 표준화까지 된다면은 좀 더 탄탄하게 이런 우리 수산 양식 산업을 뒷받침할 수 있는 표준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